그냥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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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야, 계속. 그러니까 놀러 한가하다 여유 있게 어디가, 나는 내 인생에서 그런 건 없었어, 이날까지. 네가 해보니까 하여튼 뭔가 바쁘지, 해야 되고 이것도 알아야 되고 막. 근데 네가 뭔가 너를 위해서 자꾸 개발을 한다는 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남아있는 시간이 아까운 거야. 소중한 거야. 얼마 10년 20년 살지 모르지만 그 시간이 아까워. 이제 오늘이 아깝고 내일이 아깝고 그러지 않냐? 이거 끝나면 뭐 해야지, 그 다음에 뭐 해야지 막 하다 보면 한 달 두 달 금방 가버려. 인생은 그렇게 살아야 돼. 보여주기 위해서 네가 뭘 배운다면 그게 아니라 네 실력을 위해서 배운다고 해야 그게 진짜가 되는 거야. 그래야 그 실력을 가지면 남보다 더 든든함이 있어. 개개인의 깨어나게 해서 왜냐면 여러분이 안정이 돼야, 뭔가가 마음이 조금 안정이 돼야 뭔 일을 해도 하지. 마음이 안정이 되면 뭔 일을 해도 마음이 떠 있어. 집중이 안 돼. 네가 내 마음을 1cm 알았냐 2cm 알았냐 이해하기 시작한 폭이 적다는 거야. 그런데 내가 저 우주 끝을 얘기하고 있는데 내 마음을 다 이해한다? 이거는 안 된다니까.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. 내 말이 큰 틀에서 맞으면 따라와라. 그러면 나중에 네가 알게 될 거다. 이 얘기잖아. 사람들이 교를 왜 다니냐? 답은 간단해. 뭐냐? 자기 운명 바꾸려고 다녀. 타고난 운명을 바꾸는 방법, 수단으로 다닌다고 이렇게 정리해서 말하는 사람은 없을 거야. 그러니까 운명은 있어. 근데 운명줄을 바꿔주는 것이 누가 바꿔줘? 안 바꿔줘. 그거는 왜냐? 그래서 이치에 맞는 말을 따르면 운명줄은 바꿔줘. 타고나서 언제쯤 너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다 죽을 거야 라는 건 정해진 운명이야. 자꾸 이 마음을 바꾸고 이제 어떻게 이게 아까 긍정하는 삶이 되고 그러면 운명줄이 바뀌어. 어떻게 체득을 하냐면 네가 생각했던 나는 이렇게 하고 싶어 이렇게 하고 싶어 라는 마음이 일어나도 그것이 너 혼자만의 그렇게 될 수는 없어. 그래서 반드시 뭔가 방석을 깔아놔야 거기 깔아놓고 네 마음이 예, 그래 이렇게 맞아 나는 이렇게 할 거야 할 거야 하자. 그러면 이치는 바뀌는 거야. 아, 나는 마음 편해 좋아 나는 이렇게 됐어 라는 걸 체득을 하게 돼. 그러면 너의 운명줄은 바뀐다.